아, 윗집 사모님이 저를 소개시켜 주셨다고요? 네.
네네.
내일 모레 시간 되세요? 집에 보일러 있으시죠?
보일러는 없어요. 저희 중앙난방이라서.
저기 온수 계량기 한번 잠깐 오실래요? 예.
아, 뭐 잠그라고요?
네.
아, 네네. 그렇게 할게요.
예, 예. 여보세요? 2021년 3월 31일? 3년 전이네? 야, 윗집 사모님이 내 연락처를 아직도 가지고 계시구나. 어떻게 고쳐줬지 내가? 한번 보자. 여기 여러 명 다녀가고 나서 내가 고쳐준 것 같던데? 지금 보니까, 문자를 보니까.
어머, 어떡해.
응, 그죠? 응.
어머, 저렇게 찍으세요.
어머, 어떡해. 발 뻗고 주무셔야지. 아, 응.
아니, 이렇게 조그만 데서 저렇게 많이 새요? 네.
나오죠? 네, 찾았어요.
네.
아.
어머, 어떡해.
응, 그죠? 응.
어머, 저렇게 찍으세요.
발 뻗고 주무셔야지. 아, 응.
아니, 이렇게 조그만 데서 저렇게 많이 새요?
24시간 계속 새는 거고.
아,
아, 사모님 주무실 때도 새고, 어? 어디 놀러 가셔도 새고, 자고 있어도 새고. 좀 어마어마하게 많은 건 아니에요. 내가 처음에 안 올라오려 그랬는데 사모님이 하도 사정하셔가지고 내가 온 거예요.
네.
보온재 빼니까.
어, 네.
아, 이리 올라갈게.
어머, 어떡해. 이거 동영상 찍어야겠다.
아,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아우, 진짜.
아, 동영상 찍어야 되겠다.
어머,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감사해요. <laughs> 예.
진짜.
자, 보여드릴게요.
진짜 업어주고 싶어요. <laughs>
나 가벼운 거 어떻게 알고 업어주신대. 예. 됐죠? 예. 아, 여기 사모님 진짜 천사에다가 보살이네. 야, 못 찾고 엉뚱한 데 파고 갔는데도 100만원이나 주셨대. 야, 나 깜짝 놀랐어. 아, 저기구나.
근데 미리 알았으면 나 더 불렀을지도 몰라.
아, 못 찾고 갔는데도 앞 사람한테 100만원 줬다고?
근데
야,
그게 사모님이 뭐 생각해서 아 고생했다고 100만 원 준 게 아니라 앞에 사람이 그렇게 달라고 그랬대.
아, 그랬구나. 강화마루야? 강화마루네.
그게.
강화마루인데? 야, 여기 전화해서 물어봐야 되겠다. 이 사장, 너 내일 나랑 같이 일 하나 할래? 내가 주소 보내줄 테니까 불광동 10시까지 와. 아까 낮에 불광동을 처리했었어야 됐네. 그러면 여기를 내일 갈 수 있었는데. 이건 일반인 사면 안 돼요. 절대 못 달고 센터로 들고 가게 돼 있어요. 한 0.5mm 정도 날려야 되는데. 그래, 그 상황이 이제 생각났어. 그 앞에 몇 명 다녀가는데 찾지도 못하면서 막 100만원씩 달래서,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알아서 고생했다고 100만원을 준 게 아니고 앞 사람이 엉뚱한 짓 하고서 100만원 받아간 집이었어요. 근데 그걸 내가 해결해 준 거지. 그 사모님 진짜 그날 좋아했었는데 그 아랫집이 새는구나 이제. 아, 벌써 3년이나 흘렀어요. 아, 세월 빠르네. 10년 넘는 거 다 이게 저장해놨어요. 다 이거 외장하드잖아, 전부 다. 날짜만 알면 내가 옛날에 고친 집 다 찾을 수 있어요. 내가 보험 들어져 있는 걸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한테 얘기하면 저는 다 보험 처리 해드려요, 나중에라도. 근데 저처럼 사진 안 찍으면 보험 처리도 안 된다고요. 요즘에 보험 처리가 2년이었는데 뭐 3년으로 늘어났다고 저번에 누가 그랬는데, 보험회사 직원이. 어쨌든 최소 2년은 돼요. 야, 그래도 다행이네. 그 사모님 되게 착하신 분인데 3년 동안 새로운 데서 안 샜다는 얘기네. 가봐야죠 뭐, 토요일날. CRF 300 리어 캐리어가 왔어요. 중성이 <laughs> 되게 좋아졌어요. 옛날하고 틀려요. 한번 내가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종류가 많은데 엄청 싸더라고. 한 5만원 주고 샀나? 진짜 세상 좋아진 게 옛날에는 뭐 해외 직구를 하기가 힘들었어요. 그 대신 돈 받고 해주는 사람한테 부탁해서 뭐 기본 한 달 걸리고 수수료 주고 뭐가 잘못 오거나 뭐가 안 맞아도 반품도 안 돼. 떠안아야 되고 막 그랬어요, 옛날에. 한 20년 전만 해도. 그 옛날에 저 회사 다닐 때는 돈이 없어가지고 진짜 다 썩은 거 사다가 다 뜯어서 고쳐갖고 타고 다니고 막 그랬는데, 아 진짜 썩은 거 그런 건 사면 안 돼요. 새 차 사던가 몇 년 안 된 거 진짜 깔끔하게 탄 거 그런 거 사야 됩니다. 절대 그 싸다고 저 중고 오래된 거 사지 마세요. 특히 외제 오토바이들은 수리비가 <laughs> 어마어마해. 오토바이 쪽도 누수탐지랑 비슷한 면이 있어요. 돌팔이들이 많아. 그리고 오늘 팔았는데 내일 시동 안 걸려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막대한 그 수리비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요즘도 막 중고 사기 많고 막 그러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지금 이게 들어있었는데 한번 보자. 그리고 나 얼마 전에 고쳐줬는데 다 고치나니까 후려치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고치기 전에 뭐 말을 하든가. 진짜 얄미운 인간인데. 그래서 내가 건물 여러 채 가지고 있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거예요. 건물 여러 채 가지고 있을수록 그러네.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스타일이 여러 가지인데 왜 이걸 샀냐면 이 오토바이 잡고 뒤에를 잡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산 거예요. 이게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손잡이가 있는 게 좋아요. 뒤에 사람이 타도 마찬가지고 뭐 사람 탈 일 뭐 거의 없지만. 내가 저장해 놨잖아요. 이렇게 다시는 안 갈지. 저한테 막 그렇게 하면 저는 다 저장해 놓는다고요. 이상한 인간들 많아요. 저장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헷갈려 가지고 또 가게 된다고요. 시트 빼는 건 뭐 금방이니까. 돈 바로 줄 줄 알고 진짜 열과 성의를 다해서 해줬더니만 후려치는 것도 모자라서 돈도 바로 안 주고 참. 아, 옛날에 진짜 돈 안 주고 떼어먹는 인간들도 있었어요. 여긴가? 여기 설명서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는 <laughs> 대충 알아서 해야 돼요. 일단 한번 해보죠. 이건 뒤에다 꽂는 건데? 됐고. 아, 이게 산뜻하게 맞지는 않네. 아, 그러네. 약간의 오차가 있네. 좀 잘라야 되겠다. 또 한 가지 발견했는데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도 부싱이 필요한 거예요. 뒤에도 필요하지만 지금 얘네들이 뒤에 것만 해줬는데 여기 부싱이 필요하니까 부싱을 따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껴야 돼요. PCX 이거 갈아줬지? 내가 다른 사람 거. 이걸로 하면 되겠다. 자를 필요 없이. 딱인데? 그리고 와셔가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아유, 이거 하나 하고.
와셔 두 개가 있어야 돼. 와셔 껴야지. 저쪽 구멍이 큰데 이렇게 돼야지 원래. 일반인들은 이런 거 사가지고 하려고 그러면 와셔도 없지 뭐. 아까 밝을 때 할걸. 아, 내가 왜 이 밤에 끝을 잡고 왜 그러고 있냐. 한 2mm 정도 더 왔어야 되네. 보니까 살짝 2% 좀 그러네. 역시 잘 안 맞네. 오토바이 순정품 아닌 거는 뭐 이태리제라고 해도 원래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막 그래서 막 갈고 막 구멍 넓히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역시나 이것도 살짝 그러네. 옛날에도 그랬는데 일반인들이 뭐 오토바이 꾸미겠다고 뭘 사가지고 조립을 못 하는 거예요. 공구도 부실하고 요령도 없으니까 공구라도 좋아야 되는데 일반인들은 공구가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은 공구로 더 안 되지. 요즘 유튜브 보니까 <laughs> 자기가 뭐 사서 하다 안 되니까 결국은 오토바이 센터로 가지고 가던데 이제 그런 사태가 벌어진다고.